마누라 김정숙을 감옥 속에 쳐넣고 간수들로부터 옛날 일제시대의 헌병들이 하던 짓처럼 지근지근 밟아 죽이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찢어 죽여야 할 것입니다.
잘한다.
이런 김정숙이라는 그 여자, 여자가 하는 짓을 보셨습니까? 그게 어떻게 대한민국 국모라고 할 수 있습니까?
국모는 무슨 국모?
깨춤을 추는 것도 보셨지요?
식모다, 식모.
이런 문재인과 김정숙을 당장 구속시켜야 합니다. 문재인을 구속시켜라!
구속시켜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이번엔 또 어떤 근데
은영이 저 오후에 약속 있나?
왜?
어. 그럼 구간에 밥이나 먹으러 가자.
불가네. 그거 보지 말고 저
아, 그래.
할아버지 할머니 아, 그래.
태극기도 좋네.
하나이. 저기 커피도 있다.
자.
우리는 북한 정권을 빨갱이 정권이라고 합니다. 공산사회주의 정권을 빨갱이 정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김정은 수석 대변인 문재인은 북한에 쓰여져 있는 빨갱이라는 단어를 지워주기 위해 친일 활동을 한 기업인들을 빨갱이라고 덮어 씌웠습니다. 여러분, 우파 정권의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우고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을 구속하고 전 정권의 관료 백오십 명을 과거사 진상조사라는 명목으로 감옥에 넣었습니다. 이들이 이러는 이유는 문재인 정권 이 년간 자기들이 저지른 범죄 행위를 덮기 위하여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부산은 옛부터 자유민주주의의 성지로 여겨오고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 부산 시민들이 일어나 이 좌파 정권, 빨갱이 정권, 문재인을 당장 청와대에서 끌어내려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을 하야하라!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하라!
하야라!
문재인은 하야하라!
하야라!
하다 하다 못해 우리 대학교에 대자보를 붙인 학생들의 집을 우리 민주 경찰관자들이 급습합니다. 무슨 주택, 가택, 수색영장도 안 가지고 무조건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서 대자보를 붙인 학생들의 신원을 확인하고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에게 붙인 제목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국가보안법 위반이랍니다. 여러분, 김정은을 패러디했다고 어떻게 국가보안법 위반입니까? 김정은은 우리의 적국의 수장입니다. 적군의 수장을 패러디했다고 남북의 이야기에서 대학교 그 정문에 붙였다고 그 학생들을 입건하여 조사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편은 한없이 너그러운 문재인. 그러나 남의 편은 엄청스럽게 나쁘게 하는 문재인. 이 문재인의 대가리 속에는 오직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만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문재인을 절대 그냥 두면 안 됩니다. 목숨을 걸고 청와대에서 끌어내려야 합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문재인을 끌어내리자! 여러분, 옛날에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 죽음을 주마 문재인 너는 북으로 떠나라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문재인에게 이 년간 썩은 모든 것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아니, 문재인은 진짜 빨갱이가 맞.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길에서 태극기를 들고 행진하는 우리 애국지사들을 보고 계십니다.
빨갱이.
이 애국지사들 또한 여러분과 똑같은 부산 시민이요, 여러분과 똑같은 휴일을 맞이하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이분들은 자유 대한민국이 문재인이라는 빨갱이 손에서 공산화되는 것을 막기 위하여 오늘 이 아스팔트에 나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들이 눈이 있으면 이 태극기 부대들의 행진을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그대들의 조국은 어딘가요?
너무 강하게.
그대들의 조국이 자유 대한민국이 아닌가요?
나, 나는 저랬어.
여러분들 똑같은 심장의 맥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잘하시네.
심장이 뛰는 것은 여러분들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문재인이가 저지르는 이 행, 이 행위, 여러분 장사 잘 되고 계십니까? 여러분, 조금 있으면 세금을 또 올립니다. 돈 거둘 자리가 없으니까 부동산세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정부 고시가를 올려서 그 돈을 어마무시하게 갈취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재인을 그냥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남북 통일로 절대 남북 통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북한에는 김일성의 민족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북한에는 자유가 없는 나라입니다. 북한에는 삼 대 독재 세습을 일컫고 그 독재주의의 정권 유지를 위하여 오늘도 국민들, 인민들을 묶여 죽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북한과 자유 대한민국이 통일을 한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문재인과 김정은은 통일과 평화라는 허울 좋은 말을 꺼내서 우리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재인의 쇼에 절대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아, 누가 지키랴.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국방부가 장병들을 정신교육을 시키는데 북한의 주적이라는 것을 완전히 삭제했습니다.
참.
대한민국은 남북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총칼을 만들고 삼팔선 철책 하나를 두고 우리는 대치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 이런 나라의 주적을 빼버렸습니다. 우리 장병들이 도대체 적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적은 북한의 김정은과 공산군들인데 이 공산주의자들이 우리 적이 아니라고 정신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완전히 대한민국 군인을 완전히 껍데기를 벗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민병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제 북한은 핵 미사일을 가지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똘마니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엊그저께 북한은 핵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렇게 시, 시도 때도 없이 핵을 발사하는, 시도 때도 없이 미사일을 발사하는 이 김정은 정권, 이 김정은 정권을 옹호하고 이 김정은 정권의 수석 대변인 역할을 하는 문재인이는 도대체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우리는 문재인을 대통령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드루킹 댓글 사건으로 부정선거 당선된 문재인, 우리는 이 문재인을 구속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김, 문재인이 아니라 김정숙까지 구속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강원도 산불이 났을 때 문재인은 술을 처먹고 있었습니다. 김정숙이는 꽃밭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케이비에스 재난방송은 재난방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재난방송 시에 김제동이라는 이상하게 못생긴 코미디언이 시사 포커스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완전히 자유 대한민국의 언론은 문재인 정권에 매수되어 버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언론은 이제 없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은 오직 우파 국민들의 유튜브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튜브를 보시면 국민 여러분, 문재인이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 문재인이가 어떤 나쁜 짓을 저질렀는지 유튜브에 다 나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 이 문재인이가 저지르는 짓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장사 잘하고 계십니까? 이제 곧 세금 폭탄이 떨어져서 북한에 돈을 퍼줘야 되기 때문에 문재인이가 저지른 짓을 또 한 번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문재인을 구속시켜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구속하라!
오늘은 박수 친 사람이 없네.
아까 한 사람도
네. <laughs> 예, 예.
안면이 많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처음 나왔는데 우리 친구들은 서울로 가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 새벽에
존경하는
예, 예.
출발해가 많이들 갑니다, 지금.
평화시장, 자유시장
아이고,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아저씨가 먼저 나와서 보고 여기 한다고
상인 여러분, 그리고 부산
아, 예.
나오라고 전화 와 그래 나왔어요.
시민 여러분,
아이고, 예.
그 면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
아까 연설할 때 들었거든요.
예, 예.
애절하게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그래, 그저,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지 않고는 우리 자유
네이버 들어가서 최석태라고 하면, 예, 한,
저는 한강수를 해보고 있거든요.
대한민국은 곧 공산화되어 갈 것입니다.
예, 예,
여러분, 여러분
아, 너무 화가
예.
피부로 느끼지 못하실 겁니다.
나가지고 막 방송 텔레비 아예 없으면 안 보고.
문재인
그 텔레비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 필요가 없어요.
좌파 주사파 정권이 우리가
너무 많으니까.
전부 다 엉터리가 많아서.
대한민국이 야금야금 공산화 되어가고 있는 것을 막게 해서 모르게 하게
예,
제가 그래도 이 방송국에 부산 사장을 했지 않습니까?
해서 방송 삼 단을 장악하고 무조건
예, 예. 그 면이 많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직종 안에서 자랑만 일삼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예, 예. 아, 몰랐습니다.
방송에서
예, 예, 이것도
들어야 되겠다, 그지?
문재인 정부가 잘못된 점을
오늘 찍어서 다 내, 올릴 거거든요.
이름 찍어놨습니다, 제가.
지적한 걸 보셨습니까?
예, 아, 예, 예.
이것이 자유 대한민국의 현 주소인 것입니다.
예. 진짜 큰, 예, 나라가 큰, 나라가 큰일이랍니다.
방송, 언론, 신문을 모두 장악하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이게 잘못하면 월남꼴 날까 싶어요.
예, 예. 월남
눈과 귀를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자들이 치는 철의 장막이 있었습니다.
월남도, 월남 군인들이 훨씬 더 셌는데도 불구하고 다 도망갔잖아요.
그 철의 장막을 우리 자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 우리 군인들도 마찬가지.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 문재인을 청와대에서 반드시 끌어내려야만 됩니다. 그래야 내 조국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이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여러분, 문재인 그자를 구속합시다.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
문재인을 구속하라!
들어오세요.
자유대한민국은 찬란한 영광의 나라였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이 못 사는 걸 보고 경제계획 오 개년 계획을 일으켜 이렇게 부강한 나라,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잘 사는 나라를 왜 무엇 때문에 북한에다가 갖다 주겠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가슴에 피 뭉쳐서 눈물이 터져나옵니다. 여러분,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존경하는 부산 내곡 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킵시다. 문재인과 주사파 정부로부터 이 자유 대한민국 아름다운 삼천리 금수강산을 지킵시다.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에, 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목숨 바쳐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보면서 저희 집행위원들이 힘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는 뜨거운 피가 저희들에게 그대로 전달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목숨 바쳐서 이 자유 대한민국이 문재인이가 아웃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기도하는 심정으로 지켜나가겠습니다. 예, 여기에 이 부 마지막 행사로 우리 나영수 집행위원장님께서 폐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유민주 애국시민 총연합의 집행위원장 나영수입니다. 아, 서면 일 번가에서 집회하고 여기까지 마무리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고 감사드리고, 또 우리 안전하게 행진하기 위해서 도와주신 어, 우리 부산 진관할 경찰서와 동구 관할 우리 경찰서에 담당하는 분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면서 우리 함성 한번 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우리 집행위원들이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광장에 나오는 한 저희들은 힘을 내어서 하려고 합니다. 하다 보면 우리의 생각과 뜻이 좀 맞지 않아서 어려울 때가 있지만 분명한 목표는 자유민주 대한민국으로 가야 되고 시장경제 원칙에 맞는 그런 정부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지금 어, 너무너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에, 빠른 시간에 우리가 목적하는 것들이 이룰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은 불씨지만은 이 불씨를 살려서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 퇴진하는 그날까지 우리 여러분 함께해 주실 거죠? 네! 여러분, 뭐 언론과 뉴스에 나오는 대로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종합해 보면 문재인 정권의 무능하고 소통 부재와 독단과 과속과 편협과 탄압은 이제 치유 불가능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 아무쪼록 우리가 연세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답답한 마음이 많이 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의 힘을, 애국시민의 힘을 모아서 우리가 이 우리가 원하고 있는 것들을 이루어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분들 가운데는 울산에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경주에서 오신 분도 계십니다. 창원에서 오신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부산에서, 부산에 모여주신 우리 경남에 있는 애국 시민을 위해서 뜨거운 함성 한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음 토요일 날, 어, 네 번째 토요일은 어, 경남에 있는 애국 시민이 창원도청에서 어, 이 집회를 하기 위해서 우리 있는 차량도 가져가고 해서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다음 토요일 날 어, 경남도청 맞습니까? 우리 저 박한동 집행장님, 어, 시청 경남 어, 경남 아, 저 차, 창원시청 앞 창원시청 앞 음, 창원시청 앞에서 오후 한 시부터 부산에 있는 연사들도 좀 모시고 또 우리 김영문님도 좀 모시고 하겠다 얘기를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빌려줘야 될지 안 빌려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이 운동을 어, 울산에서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포항에서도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값진 세금을 통해서 이 차도 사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우리 경남에 있는 애국시민과 공유해서 이 운동이 성공하도록 성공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힘을 실어줄 수 있겠죠? 네, 정말로 눈물이 날려고 합니다. 어, 끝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리고 어, 제가 한번 어, 구호, 여러분들에게 두었던 구호 한번 외치고 어, 그 다음에 폐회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재정권 부정당선 부정당선 문재인은 퇴진하라! 세 번씩 종북정권 여론조작 문재인은 퇴진하라! 한 번 더 합니다. 독재정권 부정당선 문재인은 퇴진하라! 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부산 제팔 차 문재인 퇴진 부산시민 총궐기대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냥 떠나기 섭섭합니다. 만세 삼창 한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목숨 끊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